자,
설비 예, 대진공무 쪽에서 열선을 담당하고 있는 이용주라고 하고요.
설비, 네. 네. 소방시설, 소방펌프, 소방배관.
소방하고 급수, 예. 저 급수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간단하게.
아, 급수도 있나요?
예.
네.
저 끝에, 맨 끝에가 급수고요.
네, 급수.
지금 우선 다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배관, 이 배관까지 다 돼 있고요, 열선이. 추가로,
이게 저기, 이게 급수고, 이게 급수고, 이게 지금 나가는 거죠.
예. 예, 다 소방 배관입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열선이 있다는 건가요?
네, 열선 다 돼 있어요.
아, 4개, 네, 아, 여섯, 5개다.
다섯 개 라인 있고, 요 안쪽에도 다 열선이 다 돼 있거든요.
네. 아, 안쪽에도.
예.
네.
그거 지금 파란 라인하고 다 지금 열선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수조 시작부터 다 깔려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뭐 어떻게 감겨 있나요? 아니면 그냥 일자로 쭉 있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돌려감기 돼 있고요.
아, 돌려감기로 돼 있어. 일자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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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관리 같은 경우.
소방은 감았다는 거죠?
소방은 이렇게 돼 있고요. 예, 피트가 이게 굵어갖고 그렇게
예.
아,
돌려감기 돼 있고요.
소방은 감았고,
감았구나.
요거 기계는 일자로 돼 있습니다, 지금.
아, 급수는 일자로. 예. 자. 야, 그거 저 발판 만들어야 되겠다. 아, 여기 있네.
판넬은 요거고요.
예.
지금 요 18도가 앞에가 현재 온도고요.
예, 예.
요 5도가 가동 시작 온도입니다.
18도가 어디 온도인가요? 대기 온도인가요?
현재 여기, 예, 대기 온도, 예, 대기 온도고요.
대기 온도, 아, 여기 온도, 이 판넬의 온도.
예, 여기 온도, 예, 예, 예.
네.
그래서 만약 지금 이거 지금 자동으로 가동돼 있는 거고요.
수동으로 한번 넣어보세요.
5%가 뭐라고요? 저 퍼센트가?
요거 온도.
예, 그거, 예.
온도 5도에 가동되는 걸로 되는 거예요. 세팅이, 예, 5도 세팅 온도, 예, 그거고요.
아, 5도, 세팅 온도. 세팅 온도.
5도에 가다하고 18도에 꺼지는 건가?
예.
아니지.
아니, 지금 18도 현재 온도.
아, 현재 온도.
5도 이하면 동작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세팅은 요거였고, 지금 요거 메뉴 불 들어왔죠?
예.
메뉴?
예.
예, 예.
여기서 온하면은 요거 강제 가동시키는 거거든요, 지금.
지금 강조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요렇게 하면 강제.
잠깐만요.
조작기가 안 먹는, 탁 소리 나야 되지 않나?
아, 메뉴.
지금 여기 깜빡깜빡 거리는 게 지금 가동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요것만 판넬이 좀 틀려요. 지금 여기 지금, 예.
잠깐만요. 여기가 뭐라고요?
요 깜빡깜빡 거리는 게 전력이 출력되고, 나중에 여기서 암페어 수가 나와요.
깜빡이는 게. 지금 수동으로 접어서 암페어가 나오나?
네, 그 수동으로.
네, 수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수동으로 투입.
지금 가동한 거잖아.
네.
암페어 수가 안 나와.
좀 기다리셔야 돼요.
왜 안 나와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네, 좀
아,
뭐 누르자마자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예, 몇 분 기다려야 이제 좀 정도, 예.
몇 분 기다려야 된다. 열이 가해지고 뭐 그 시간이 걸려야 된다는 얘기네. 아, 여기는 이렇게 생겼네. 보통 저 수도, 아, 왜 그러죠?
근데 요것만 좀 틀립니다, 판넬이.
예?
왜 이것만 팠네, 이렇게?
이 도어 때문에 이중 도어로 돼갖고 여기는 그러니까 이 도어 때문에
더? 아, 보통 저 넣으면 저기 마그네트가 탁 먹고 이렇게 그렇게 돼 있던데.
요건 마그네틱이 아니라 요건 전력제어 방식인데, 전력제어 방식은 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듯이 뭐 수치가 안 나오는데 전력제어 방식은 수치가 나와갖고 그러니까 한 번에 220을 확 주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너무 한 번에 갑자기 확 부어가 버리면은 뭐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순차적으로 가게 하게 만들기 제품이 이런 거고요.
전력 제어 방식. 네. 네. 순차적으로. 그렇지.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숫자가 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갖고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지금 열선이
이제 1 올라갔죠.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올라갔네.
1A.
이제 암페어가 최대한 먹는 데까지는 최대한 올라갔다가 좀 기다리면 이제 계속 이제 좋아합니다.
좀 기다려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메타수라든가 그런 건 알 수 없나요?
메타수는 요 암페어 보면 나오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돼요? 한 1A면 몇 메타 정도 되는 거예요? 열선이 그 제원 같은 거,
암페어 그거까지는 <laughs> 제가 원래 나오긴 나오는데 그게
그거 안 나와요? 아니면 참고적으로 그 자료를 좀 받아볼 수 있으면.
일단 교육 한번 끝나고 질문 나중에 <laughs> 천천히 좀 해주세요.
그거는 <laughs>
아, 그럽시다. 예.
네.
지금 2A.
몇 암페어까지 올라가죠?
좀,
이거 뭐 그거는 제한은 없는데 보통 뭐 10암페어에서 보통 11암페어고 그 밑에서 보통 끝나거든요. 여기는 그렇게 안 길어서
그러면 아까 세팅이 5도에서 동작이면 언제까지, 꺼지는 건 언제 꺼지는 거예요?
네, 꺼지는 건 10도 올라가면 꼭 꺼지는데,
아, 5도에서 10도가 되면은 꺼지는 거예요?
예, 자동 완전 off 그 다음에는 아예 꺼지는 거고요.
아니면, 아, 10도가 되면 꺼지고,
한번 가동된 상태에서 5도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무조건 가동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럼 뭐,
5도.
5도 내려간 다음에,
아, 5도만 올라간다는 거네.
그러니까 5도에서 내려간 다음에 그럼 가동이 하잖아요.
5도만. 네.
5도 내려가고 그 다음부터 10도 되기 전까지는 가동은 되고요.
네, 네. 네.
10도 이상부터는 꺼지는 거예요, 이제.
아, 10도가 되면 꺼지고,
예, 꺼지고.
그 기준열이 어디에, 저쪽 열선에 거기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온도지.
그렇죠.
여기 온도 아니야?
외부 온도가 아니고 열선 온도.
아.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온도.
아, 여기 온도.
잠깐만. 아니, 그럼 겨울에는 항상 켜져 있네요?
거기 겨울에는 하고 켜져 있어야죠.
영하도 5도 이하면 계속 켜져.
당연히 켜져 있어야죠.
아, 겨울엔 그러네.
아, 어디죠?
저 sensing이. Sensing 위치가 어디에?
아, 센서는 여기 있네, 지금. 어디요? 이쪽 밑에 있네, 센서가. 여기 밑에 달려있네. 어차피 여기랑 저기랑 얼마 차이가 안 나니까 여기를 센서를 여기로 잡아놓은 거예요.
아, 요거?
아, 직접 설치 부위가 아니고 좀 외부에 여기 설치되어 있다.
어차피 근데 여기가 지금 동일 조건이니까, 조건 자체는 동일 조건이니까.
그러네.
지금 보온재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저게?
열선이요?
열선이.
열선은 보온재 밑에 있죠.
왜 밑에 있죠?
보온재 안에.
이미 자동으로 바꿔도 됐습니까?
네.
좀 봅시다.
아, 그러면 이게 열선이 병렬로 간 거예요?
좀 기다려봐요.
전부 다? 아니면 직렬로 가서 한 바퀴 다 도는 거예요?
몇 회로예요?
어떻게 되나요?
왔다 갔다 해서 요게 1회로죠.
1회로에?
예.
아, 잠깐만.
지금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1회로가 병렬로 묶인 거예요?
예.
아니면은 직렬로 다 가는 거예요?
병렬을 묶여죠.
병렬로?
그러니까 지금 저 파워박스 하나당 보통 한 회로 잡긴 하는데 여기 용량이 돼서 여기 지금 저희 전력제 하나당 200m까지 깔 수가, 설치를 할
예.
최대 200m.
수가 있는데, 설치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지금 200m 조건이 안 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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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회로 잡고 지금 한 거거든요.
지금 이게 그 CD관이 어떤 거죠?
이제 뭐 전기 이거 배관이에요.
요건가요? 요거 두 개?
예, 예.
요거 두 개.
200m면 몇 암페 정도? 아, 되나? 아, 참고적으로 알아보고.
아, 그렇구만.
저희가 200m까지는 안 설치가 안 하고요. 왜냐면 그게 판넬 까지 된다고 말을 하는데 보통 2단
정확하지 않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 뒤쪽에 한 개 갔나요?
20, 뭐 20m, 20m 뭐 그런 밖에 안 돼요.
뒤쪽에 한 개 간 거.
얼마 안 돼요. 꽤 길게 정도 길긴 한데.
아, 그래요?
예.
이게 관이 지금 세 개가 갔는데 그럼 한 개는 다른 건가 봐요?
1차 지금 하나는 1 아닌데.
하나는 저 뺑 돌아갔는데 반대로.
아, 그건 다른 저희 게 아니라 다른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이제 11M까지 올라갔거든요, 우선.
어디 몇 암페야?
11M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럼 최대까지 올라간 건가?
모르죠. 좀 봐야죠.
가만 있어봐. 이게 한 개가 가서
지켜봐야죠.
차트 스티커 좀 봅시다. 여기 회로가 여기 지금 전원이 지금 220 정도.
예, 왼쪽이 220 들어간 거고요.
이게 회로고.
아, 그 오른쪽 회색 두 개는요.
예.
저희 판넬에서 저희, 예, 열선 저기 파워박스에서 온 거고요.
열선. 아, 요거 센서.
예.
요거 상태 경보.
예.
이거는 지금 다른 거 같은데, 이 급수는?
어디?
상태 알람 프로그램 같은데?
급수요. 이게 급수 아니에요? 급수? 급수인데 여기서 나왔는데?
아니,
한번 봐봐요. 확인 한번 하시죠.
뭐 저희인데 저희 게 아니라 저희 거 몰라서 봐봐요.
아, 아니구나.
아, 이거는 저 안쪽에 거 제어하는 거 같네요.
아, 밑에 거, 이거. 아, 예, 맞네. 예.
예, 사보를 들어갔어요.
오케이. 예, 밑으로 갔네.
이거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됐고. 그리고 이제 제어를 한번 봅시다.
13A.
제어를. 이젠 수동으로 하세요. 잠깐만.
이거만 바꾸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요거 수동이고요.
예.
오토 같죠? 오토 빨간불 들어오죠?
그러니까 select를 한번 누르면 수동, 한 번 더 누르면 오토, 오케이.
예, select 누르면 수동. 한 번 더 누르면 오토. 예, 만약에 수동일 때 on off 누르면 바로 켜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수동일 때 on. 아, 여기 아웃 불 켜지면 아, 꺼지는 거고.
예. 예, 요 아웃에 불 들어와.
예.
예.
다음
셀은 뭐요?
Selector.
이거 selector 그 얘기.
예. 예.
세트는 세트가 이거 온도 조절한다는 거죠.
예.
예, 세트 누르고 한번 다시 한번.
내가 해볼게요.
예.
제가 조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온도 변경 해볼게요.
예.
온도 변경합니다.
예.
Selector 넣어야 되네.
아니.
저기 매뉴얼 하고, 세트 요걸로 하고.
세트 위에. 예. 예. 누르고 한 번만 눌러요, 그냥.
깜빡깜빡 하잖아.
예.
그러면 온도를 올리고 싶어, up하고 싶어, up.
그때 up, up, up. 오케이.
아, 나갔다, 아, 뭐 사도 하고 싶어.
예. 오케이.
한 다음에 세트 설정 오케이.
세트. 예. 오케이.
이게 맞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맞죠? 네.
아, 네, selector나 뭐 저기 오토 보자.
Selector는 auto manual. 예.
아, 이거 기능이고.
예. 예.
오케이, 먼저 원위치 시킬게요.
예.
세트.
아니, 같은 거. 아까 그 밑에 거.
됐어.
예, 그러니까
아, 예.
Up.
오도 좋게 했고 지금은
오케이. 세트, 세트, 세트.
안 하니까 뭐 어차피 켜놔.
예, 됐습니다. 예. 별거 없네.
그리고 폴트 부어져.
버저는 뭐지?
<clears throat> 아, 버즈는 만약에 시끄러워.
아, 시끄러움.
그러니까 차단기 때문에 어차피 상태 알람 부족해서 뜨긴 뜰 텐데 여기서 자체적으로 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언제 올리죠?
이렇게 뭐 차단기가 떨어지거나 이 여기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전력자기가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지금.
전기가 안 들어가면, 전원이 안 들어가면 울린다는 거죠.
네, 전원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폴트가 들어오면은 어차피 저 방제실 쓸 텐데 그래도 그러니까 여기 하면 외부 소리 나는 거 그거거든요.
예. 예. 아, 방지실 연동이 돼 있다.
네, 연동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상태 알람이랑 그쪽 다 뽑아놓은 거니까.
예. 그러면 buzz off 해도 연동은 되는 거죠.
예, 저 그건 상관없어요.
예.
이 부저는 요 판넬의 자체 부저라 거기까지는 상관없습니다.
예. 예. 그러면 on 해야 되는 건가요? off 해야 되는 건가요?
뭐 상관없어. 켜도 상관없고.
좀 켜놔.
근데 시끄러우니까 혹시나 뭐 해서 예.
그래,
좀 켜놔.
어차피 근데 방지실에 다 뜨니까.
나중에 키자고, 그러면. 네.
요게 작업분이 지금 요게 그 저기 뭡니까, 히팅 컨트롤만 있는 것만 하는 거잖아요.
자,
별도로 하는 것은 또 추가로 설치하는 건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소방 쪽에서.
그게 어떤 추가를 말씀하시는
아, 그 지하 5층에 추가로 넣었잖아요.
지하 5층에 가서 얘기합시다. 자, 일단 이동.
아, 오케이. 너무 길어지네.
그러면 일단 중간층 먼저.
거예요? 내려가시죠.
예.
중간층부터 갈게요.
네.
네.
다음에 어디냐?